자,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 知입니다. 知는 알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단어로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방탄소년단 알아요? 你知道防弹少年团吗? 한번 더 할게요. 你知道防弹少年团吗?你知道,知道가 나왔죠? 여기서 知이 知道의 형태로 사용이 되어서 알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줍니다. 그래서 你知道 어쩌고 마라고 하는 거죠. 너 뭐 아니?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你知道, 너 아니? 防弹少年团吗?防弹少年团, 방탄소년단. 어, 국뽕 차오르죠? 요거랑 비슷한 게 이제 싸이죠. 냐오슈. 김연아님, 아, 찐, 자, 요렇게 있습니다. 어. 자, 연습해보도록 하죠. 你知道防弹少年团吗? 시작. 你知道防弹少年团吗? 자, 다시. 你知道防弹少年团吗? 시작. 你知道防弹少年团吗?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방탄소년단 알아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 다음. 저는 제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我不知道我自己喜欢什么. 자, 我不知道. 자, 여기서는 知이 不知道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죠. 知道의 형태에서 앞에 부정이 붙은 겁니다. 자, 그러면 모르다죠. 知道가 알다 했으니까 不知道 모른다. 나 모르겠다. 我自己 여기서 自己는 자기 자신을 이야기를 합니다. 我自己 나 자신이 喜欢喜欢 좋아한대요. 무엇을 什么 무엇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연습해 보도록 하죠. 我不知道我自己喜欢什么. 시작. 我不知道我自己喜欢什么. 자, 한 번 더 할게요. 我不知道我自己喜欢什么. 시작. 我不知道我自己喜欢什么. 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저는 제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되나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줄은 知道의 형태로 알다, 그리고 不知道의 형태로 모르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정리하시고요. 두 번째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비가 이렇게 올 줄 알았으면 나 안 나왔어. 早知道下这么大雨，我就不出门了。早知道下这么大雨，我就不出门了。 자, 早知道. 자, 知道가 지금 어떤 형태로 쓰였어요? 지금 앞에 早가 붙었죠. 早라고 하면 뭐예요? 早라고 하면 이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早知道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르게 알다, 빨리 알았으면, 미리 알았으면 早知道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뭘 알았다면요? 下这么大雨,下雨 비가 내리다인데 어떤 비라고요? 这么大雨 이렇게 큰 비, 이렇게 많은 비가 내릴 줄 미리 알았다면 我就不出门了. 나 바로 외출하지 않았을 거야. 자, 여기서 早知道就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일찍 알았다면 뭐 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됐나요? 여기서 就는 어떤 역할을 하겠어요? 앞에 말을 조건, 가정의 형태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됐나요? 응, 됐나요? 연습해 보도록 하죠. 早知道下这么大雨，我就不出门了。 시작. 早知道下这么大雨，我就不出门了。 어, 한 번 더 하죠. 早知道下这么大雨，我就不出门了。 시작. 早知道下这么大雨，我就不出门了. 됐나요? 자, 다음. 이럴 줄 알았으면 잠이나 잘 걸 그랬네. 早知道这样，不如就睡觉了。早知道这样，不如就睡觉了。 자, 早知道 여기서도 早知道 사용이 되었습니다. 미리 알았다면 这样这样 이렇게 될 거 미리 알았다면, 이렇게 될 거 미리 알았다면 不如不如가 나왔는데요. 不如는 뭐 하는 게 낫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뒤에 내용이 낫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될 줄 미리 알았다면 뭐 하는 게 나았겠다? 睡觉 자는 게 나았겠다라고 하는 거죠. 됐나요? 됐나요? 早知道这样，不如就睡觉了. 됐나요? 자, 좋습니다. 연습해 보도록 하죠. 早知道这样，不如就睡觉了. 시작. 早知道这样，不如就睡觉了. 한 번 더 할게요. 早知道这样，不如就睡觉了. 시작. 早知道这样，不如就睡觉了. 어, 좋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知은 早知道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早知道就早知道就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고요. 자, 두 번째 문장 이럴 줄 알았으면 잠이나 잘 걸 그랬네에서는 不如가 중간에 들어갔습니다. 됐나요? 뭐 하는 게 낫다? 잠이나 잘 걸 그랬네. 이렇게 표현 가능합니다. 됐나요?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정리하시고 세 번째 넘어옵니다. 자, 밖에서 걔를 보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 外面见到他，我就不知所措了. 자, 外面 밖에서 见到 만나다는 뜻입니다. 뭘 만났는데요? 他 그녀를 만났다고 합니다. 我就 나 바로 어떻게 되었다? 不知所措. 자, 不知所措 나왔습니다. 어찌할 바 모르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요. 不知所措,不知所措. 요 네 글자가 한 덩어리로 사용이 되어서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어떻게 할지 모르다. 됐나요? 이런 의미를 나타내줍니다. 자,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外面见到他，我就不知所措了。 시작. 外面见到他，我就不知所措了。 한 번 더 할게요. 外面见到他，我就不知所措了。 시작. 外面见到他，我就不知所措了。 됐나요? 어, 좋습니다. 자, 다음. 너가 어쩔 줄 몰라 하는 거 보고 있으니까 나도 긴장되더라.
看着你不知所措的样子，我也很紧张了。看着你不知所措的样子，我也很紧张了。 자, 看着 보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보아하니라는 의미도 되는데 지금 보고 있다. 뭘 보아하니요? 你不知所措的样子,样子 모습, 모양을 보고 있자니. 됐나요? 어떤 모습인데요? 你不知所措 당신이 너가 어쩔 줄 몰라 하는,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자니 我也很紧张了. 나도 긴장이 되었다. 아주 긴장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됐나요? 아, 자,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看着你不知所措的样子，我也很紧张了。 시작. 看着你不知所措的样子，我也很紧张了。 한번 더 할게요. 看着你不知所措的样子，我也很紧张了。 시작. 看着你不知所措的样子，我也很紧张了。 되나요? 아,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줄은요, 不知所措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어쩔 줄 모르다, 어쩔 줄 몰라 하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되나요? 좋습니다. 정리하시고요. 첫 번째 넘어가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방탄소년단 알아요? 你知道防弹少年团吗? 저는 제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我不知道我自己喜欢什么. 자, 첫 번째 줄은요, 知道의 형태로 사용이 되어서 알다라는 의미를 나타냈고요. 不知道의 형태로 사용이 되어서 모르다, 모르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됐나요? 다음. 자, 두 번째. 비가 이렇게 올 줄 알았으면 나 안 나왔어. 早知道下这大雨，我就不出门了. 이럴 줄 알았으면 잠이나 잘 걸 그랬네. 早知道这样，不如就睡觉了. 자, 두 번째 줄은 早知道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뒤에 就랑 호응을 해요. 미리 알았으면 뭐 했을 텐데 요 정도의 의미를 나타내 줍니다. 됐나요? 됐나요? 다음. 자, 세 번째. 밖에서 개를 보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 外面见到他，我就不知所措了. 너가 어쩔 줄 몰라 하는 거 보고 있으니까 나도 긴장되더라. 看着你不知所措的样子，我也很紧张了. 어. 자, 세 번째 줄은요, 不知所措,不知所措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어쩔 줄 몰라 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네요. 되나요? 반드시 확인하시고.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